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부산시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수영 에스케이뷰 일 단지 이천십구 년식 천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 동백두산위브 더제니스 이천십구 년식 삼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부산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동 힐스테이트 이천십팔 년식 사백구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부산시 사상구 모라동에 위치한 사상구 남역동 로얄듀크 이천십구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부산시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해운대 더샵 센텀그린 이천십구 년식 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부산시 동래구 명장동에 위치한 동래동일 스위트 이천십팔 년식 칠백이 세대 전용면적 육십칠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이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부산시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센텀비스타동원 이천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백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칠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범전동에 위치한 삼안골든뷰 센트럴파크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센트럴자이 이천십팔 년식 팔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부산시 동구 초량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부산항 이천십구 년식 칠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팔백삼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부산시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파크 푸르지오 이천십팔 년식 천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엘지메트로시티오 이천사 년식 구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부산시 서구 서대신동 삼 가에 위치한 대신롯데캐슬 이천십사 년식 칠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부산시 금정구 구서동에 위치한 구서동 롯데캐슬골드 일 단지 이천육 년식 천칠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롯데골드로즈 이천육 년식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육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이천십오 년식 이천삼백육십구 세대 전용면적 구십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부산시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일 차 이천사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부산시 부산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당감뜰한채 이천오 년식 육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부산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삼한일파크 이천삼 년식 팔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칠백십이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부산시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센텀 두산위브 이천십사 년식 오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부산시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삼 차 이천오 년식 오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더일시그니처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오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부산시 수영구 광안동에 위치한 쌍용의 가디오션 이천십사 년식 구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부산시 수영구 망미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이 차 이천사 년식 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쌍용예가 이천육 년식 이천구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더 웨스턴 이천십팔 년식 천이백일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오백구십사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국제신도시 오반베르디움 이 차 이천십칠 년식 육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반곡리에 위치한 정관가화만 사성더 테라스 일 차 이천십칠 년식 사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부산시 기장군 정관읍 반곡리에 위치한 정관가화만 사성더 테라스 이 차 이천십팔 년식 삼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 이천팔 년식 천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삼억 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부산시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동 롯데캐슬 몰운대 이천칠 년식 삼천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오륙도 에스케이뷰 이천팔 년식 삼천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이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위치한 명지대방노블랜드 오션뷰 이 차 이천십육 년식 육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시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